안 되는데? 검색 안 되는데? 소나기님 친추했고. 노랄케유님 안 되는데요? 아닌가봐, 닉네임이. 닉네임 아마 영어로밖에 안 되지 않나? 소나기님은 저걸로 했는데 됐어요. 아우, 배 아파. 뭐야, 나 떨어졌어. 미가? 됐어, 됐어. 이제 노로야케요님까지 오면 딱 8명 될 것 같은데? 뭐야, 이 커스터마이징도 안 한 이 신참은. 어? 일로와. 일로와. 가서 커스터마이징 빨리 하고 와. 어? 가서 빨리 커스터마이징 하고 와. <laughs> 커스터마이징 하고 와. 커스터마이징 하고 와. Real name에 쓰면 되지 않나요? <laughs> Real name? Real name이 뭐지? 스팀은 만든 지 오래돼가지고 뭔지 모르겠네. 뭔데, 뭐 하려는 건데? 이거 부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됐다. 부셔졌다. 아, 이거 상자 이렇게 놓는 거네, 이렇게. 머리 치워! 머리 치워. <laughs> 머리 치워! 아, 껴서 못 나오고 있었나? 이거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손잡이 이거? 이거 치우고. 이거. 웃기죠, 이거. 이제 내 이래서 같이 계속 하고 싶었는데. 이거 이렇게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손잡이. <laughs> 두 분 뭐 하세요? 두 분 뭐 하시나? <laughs> 뭐해? 근데 저 꼈어, 꼈어, 꼈어. 머리채를 쥐어잡고 꺼내야지, 빨리. 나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laughs> 부르면서. 나와! 나와. 머리 끄댕이 잡아 끌어도 안 나오는데? 나와봐. 나와. 나와. 일로 나와. 일로 나와. 봤어, 봤어. 일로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손 놔. 놔. 어, 가셨다. 갔나? 봉 뭔데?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안 돼! 한 분 안 왔어! 한 분 안 왔다고! 한 분 안 왔단 말이야. 기다려봐요. 여러분, 우린 다 같이 행동해야 됩니다. 한 명만 가는 그런 일은 없어. 문 어떻게 열어? <laughs> 한 분이 못 왔잖아! 이거 어떻게 열어? 어떡해! 어떡해! 미안해요. <laughs> 열심히 오세요. 저는 해드리고 싶었는데 미안합니다. 아, 저 상자를 갖고 와서 여기다 놔야 되네. 됐다. 이 상자를 아니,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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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배, 훌라, 아! <laughs> 왔다, 왔다. 아, 이게 여기로 움직이는 거구나. 야야야야, <laughs> 점점 옆으로 간다. 안 돼! 나 좀 끌어올려줘! 님들아! 내 머리통을 잡고 끄집어 올려봐. 올릴 수 있잖아. 나 올려줘! 나 올려줘! 나 올려줘! 나 올려줘! 그렇지. 잡아. 내 머리통을 잡아. 내 머리를 잡아. 내 머리, 내 머리! 살려줘! 살려줘. 그치, 그치. 자, 살려줘. <laughs> 아, 맞아요. 내 시청자들, 아, 그냥 떨어져야겠다. 다시 해볼게요. 안 되는데? 제가 그냥 다 쳐볼게요. 노루야키 1, 2. 노루야키 1, 2 안 되고, D, R, U, I, D. 그냥 D, R, U, I, D 아니야? 1, 2, 3, 4가 아니고? 장호철이라고 누구 한 명 있는데? 장호철이랑 뭐 옆에 이상한 그림 그려진 초록 색깔 머리로 그려진 그런 분이 있고, 장호철이라는 분은 있어. 여기는 어디야?
라이언? 아! 아니, 돌 들고 부시나봐. 알겠어, 알겠어. 나 좋아하는 거 알겠는데 너의 마음 알겠어. 잘 알겠어. 자, 이거 부시자. 우리 이거 부셔서 절로 가야 돼. 너의 마음 잘 알겠어. 저 새로 오신 분 누구신가, 저분? 저 새로, 얘들아, 신참 왔다! 밟아라! 얘들아, 신참 왔다! 신참 왔다, 밟아라. 신고식 하자. 신참 왔다! 얘들아, <laughs> 멱살잡이! 얘들아, 신참 왔다. 밟아, 밟아. 얘들아, 신참 왔다. 밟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진짜. <laughs> 아, 징그러워. 나는 놔줘. 난 떨어지기 싫어. 나는 놔주기 시게. 이분들 신참만 떨구시게. 난 놔줘. 그래, 잘 가. <laughs> 살았다. 난 간다. 어째서 당신이 저보다 더 빠르신 거죠? 분명히 밑으로 떨궈드렸는데? 올려줘! 내 머리끄댕이 잡아서 올려! 올려! 그렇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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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라이언 할 수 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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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그렇지! 아, 좋아요. 자, 올라와. 머리끄댕이 잡아줄게. 일로와. 이리와. 이리와. 올라와요, 님들아. 자, 머리끄댕이 잡아줄게. 잡았나? 아니, 알아서 오시네? 알아서 오시는데? 이건 뭐야? 이거 미는 건가? 이거 미는 거 같은데? 뭐야, 이거? 아닌가? 아닌가 봐. 키 조작이요? 그냥 WASD 한 다음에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면 손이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면은 이렇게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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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위아래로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얘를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통수를 잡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끄집어낼 수 <laughs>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알았어. 친구 놔줄게. 알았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내 얼굴 봐도 적응이 안 돼. <laughs> 같이 가. 라이언님! 할 수 있어요! 우린 할 수 있어요! 라이언님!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같이 해야 돼. 우린 함께 해. 우린 함께 해. 우린 함께 해. <laughs> 우리, 알았어. 내 머리 놓으시게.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되지. <laughs> 어떡해. 아이고, 여기 신참 왔다. 얘들아, 여기 신참 왔다. 신고식 하자. 신참 왔다. 신참 왔다. 신참 왔다. 아유, 노르야케어님 어떡하냐? 얘들아, 신참 왔다. 신고식 가자. 신참이 왔어. 가자. <laughs> 가자. 저 밑바닥으로 가자. 가자, 가자. 가지야. 신참 왔다. 밀어, 밀어. 아! <laughs> 아, 떨어졌어. 나도 떨어졌어. 빨간 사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아, 만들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다 끝냈어? 아이디만 알아내면 되는데 왜 아이디가 안 되지? 노래하케오님 그 아이디 저기 뭐예요? 혹시 장호철이 이름이에요? <laughs> 너무 어떡해. 알겠어, 알겠어. 1타 4피 좋구요. 뭐야, 우리 네코판다님이 희생하고 있잖아, 지금. 네코판다님 같이 올려드려야 되지. 이렇게 못 올리나? 짧아, 짧아. 못 올려, 못 올려. 어머, 떨어졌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나갈게, 나갈게. 이게 내가 잡고 있는 거 아닌데? <laughs> 이거 네코판다님이 잡고 있는데? 우린 할 수 있어, 같이. 이렇게 올리는 거야. 발 하나만 올리고, 요렇게. 요렇게 올리는 거지. 그래서, 아! 그래서, 요렇게 올라가면 돼. 역시 난 잘해.
아니에요? 아이디가 뭔지 알아야 되는데. 안 그러면 내가 친구 신청을 못해서 여기를 따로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을 모르겠어. 이거 뭐야? 이 노란 건 뭔데? 이거 왠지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꼈네. 근데 껴서 안 가져가지네. 어디로 가야 돼? 안 빠져? 어, 뺐다. 어, 뭐야? 어? 뭐야? 아. 여기 밑에 스위치 있어. 이거 여러분 이거 깨봐. 이거 밑에 깨봐. 이거 눌러야지 저기가 열리나 봐. 열려서 이걸 타고 절로 넘어가는 건가 봐. 요거 깨야 돼. 요거 깨부셔야 돼. 이거. 거기 내려오십시오. 그거 필요 없어 이제. 님들아 내려와 봐봐. 이거를 가져가. 어, 깼다. 어떻게 깼지? 깼다, 깼다, 깼다. 이거 이제 요거를 요거 치워. 아, 꼈어. 요렇게, 요렇게. 어! 손잡이 뽑아버렸어. 내가 한 거 아니야? 내가 안 했어? <laughs> 이리 와. 이리 와봐요. 내 잡아줄게. 안 돼! 떨어졌어! 안 돼! 안 돼! 올라가, 저리로 가봐봐. 됐다, 됐다. 자, 올라가면 돼, 이제. 자, 여러분 오세요. <laughs> 라이언님, 우리 살 수 있어. 아, 밟고 올라가라는데? 이거 밟고 올라갈 수 있나? 오! 된다. <laughs> 의미가 없어. 너무, 너무 짧아. <laughs> 너무 짧아. 너무 짧아. 이거 타고 가야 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안녕하세요. 아이디가 로그인할 때 그 닉네임인가요? 몰라, 나 안 되는데, 근데? 아, 됐다! 나왔다, 나왔다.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안 나왔나봐. 친추 신청했어요. 혹시 갔나요? 아우. 저거, 이거 타야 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거 타고. 됐어, 됐어. 그럼 이거 올라오면 돼. <laughs> 잡았다, 잡았다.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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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들아. 가자. 열심히 반동을 해봐. 반동을. 힘내서.
아이씨. 이거 우리 라이언님한테 올려달라 합시다. 라이언님! 여기 나 좀 잡아줘. 자, 머리채를 잡아 끌어올려. 자, 여기. <laughs> 아, 춤 그만 추고 나 좀 올려줘. 저봐, 저봐. 떨어질 줄 알았어. 저봐. 됐어요? 다행이다. <laughs> 파스파스님 떨어졌어. 어떡해, 저분 아, 넘어가면 그냥 되나봐. 넘어가면 넘어가지나봐. 되나봐. 넘어가면 되나봐요. 넘어가면 끝인가봐. 비켜! 님들 비키셈. 내가 뽀개버릴랑께. 이걸로 자물쇠를 뽀개는 것 같은데? 그냥 그렇게 하면 되는 건가? 자, 파스파스님을 잡고 땡겨. 땡겨. 잡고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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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팔 한쪽을 놔야지, 그거. 팔 한쪽을 놔봐봐, 봐봐. 팔을 한쪽 오른쪽 <laughs> 손을 놔봐봐봐. 땡겨. 땡겨. 자물쇠. 자, 땡겨, 땡겨. 자, 땡겨, 땡겨, 땡겨. 이거 왜 안 돼, 이거? 돌로 부시는 건가 같은데? 들어왔어요? 안 보이는데? 아, 됐다. 어떻게 열었지? 자물쇠가 안 풀렸는데 열렸네? 어쨌든 열렸으니 게이드. <clears throat> 잠깐만요. 이제 8명 꽉 찬 것 같으니까. <laughs> 기어간다, 기어가. 이거 왜? 이거 왜 갖고 가? 아, 절로 가려고? <clears throat> 저분들 저기도 노시는데? 여러분! 여기 그냥 이렇게 넘어올 수 있어요! 아이, 저 바보들을 위해 내가 또 불러줘야겠다. 아휴, 일로와. 일로와, 바보 투수들아. 일로와, 너부터 와. 놔. 그거 놔. 일로와. 일로와. 여기로 들어가. 자, 들어가. <laughs> 들어가. 그렇지. 잘했어. 자, 너도 들어가. 저기 그 빨간 분 일로 오세요. 이리 와. <laughs> 혼자 절로 가시겠대. 아, 렉 걸렸다. 됐다. <laughs> 노르라고 써져 있어. <laughs> 노르라고 써져 있어.
이거 왜요? 검은색 화면? 이제 보일 거예요, 이제 곧. 응. 아, 돌려. <laughs> 신고식 한다. 신고식 한다, 신고식 한다. 님들아, 나 이거 탔어요. 저를 날려주세요. 나를 날리는 거 아니야, 이거? 오! <laughs> 오! 오! 넘어왔어! <clears throat> 이렇게 한 명씩 날라오는 건가 본데? 이분은 또 언제 여기로까지 오셨대? 안 돼, 떨어져! 안 돼, 떨어진단 말이야. 안 돼. 안 돼, 라이언님, 나를 살려! 나를 <laughs> 살려줘. 안 돼, 떨어진단 말이야. 아! 그거 파스파스님, 그거 그렇게 안 올라가셔도 됩니다. 그거 그렇게 안 하시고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떨어지면 돼요. 일로 와. 일로 와. 나랑 같이 떨어지자. 거기 그렇게 힘들게 안 올라가도 돼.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봐. <laughs> 일로 와봐. 그거 그렇게 안 해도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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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떨어지면 절로 떨어진 거 내가 봤어. 내 봤단께. 아, <laughs> 나 지금 저거 처음 봤어. 저 중요 부위에 저거 해놓은 거 나 지금 처음 봤네. 일로 와봐. 저거 그냥 여기 그냥 이렇게 떨어지면 된다니까? 나봐, 봐봐. 여기로 와봐. <laughs> 알겠어, 알겠어. 나다, 나다, 나다. <laughs> 손에 손 잡고. <laughs> 정확히 두 손을 잡았어. 아, 일로 와봐. 아니, 줘봐. 저분들 날아가잖아. 아, 이 벽을 허물어주면 돼? 이걸 벽을 뺄 수가 있어요? 밑에서부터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응. 저분들을 구해와야 돼. 저 못 오신 분들을 어떻게 데리고 오지? 그냥 떨어지면 될 것 같은데?
님들아! 거기 2명! 그냥 일로 떨어지면 되는데? 아, 이 벽을 허물고 요로 올 수가 있는 건가? 아닌데? 요로, 아, 뭔가 될 것 같긴 한데 점프하면? 라이언님이 저기서 열심히 일해주시네. 이거 벽을 허물자. <clears throat> 돌멩이가 졸로 날아가는데? 빼, 이거 빼, 이거 빼. 이걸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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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좋아, 좋아. 벽을 허무는 거야, 다 같이. 그렇지, 잘한다. 라이언님 잘한다. 요렇게. 거기 그거 떨어지면 될 텐데 안 되나? 이 벽을 허물어야 되는 이유가 뭐야, 근데? 헉! 벽을 쌓으면 안 돼요. 이거 거기 파란옷님 그 벽 쌓으면 안 돼요. 이거 그냥 부셔야 돼, 이거. <clears throat> 라이언이 잘하네. 그러니까 라이언님이 고인물이네. 저 근데 혼자서도 타고 날라올 수 있는데? 어, 오셨나? 오셨나 본데, 한 분이? 안 계시는데, 저쪽에? 저쪽에 계시네. 안 계시네. 계시네. 저쪽에 계시네. 어, 오셨네, 여기. 오셨다, 오셨다. 벽을 허물 필요가 없었다. <laughs> 비켜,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1등이야. 저기 왜? 여기 뭔데요, 여기? 여기로 가는 거야? <laughs> 알겠어, 알겠어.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laughs> 여기로 가는 건가 봐.
오잉? 아니잖아. 아닌데? 아, 이거 어디 끌고 가요? 아, 저쪽에 필요한가 봐. 아, 이게 원래 문이 닫혀 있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다 열어줬네. 내가 다른 분 챙기는 동안에. 문 뭘 열으셨나봐. 이걸 타고 이제 올라가는 건가 보다. 헤. 호이. 요렇게, 요렇게. 자, 님들아, 나 먼저 갈게. 호이! 아! 저거 타고 저쪽에 가는 것 같은데. 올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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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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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점프! 요렇게. <gasps> 저기 한 번 가셨어. 파스파스님 이미 가셨어. 자, 차례대로. 아따, 아따, 아따! 그치, 차례대로. 차례대로 가야 돼요. 차례대로. 순서 지켜서. 우리 특수 어린이 여러분들, 천천히 순번을 지켜서 가세요. 는 개뿔, 나 먼저 갈 거야. 비켜. 비켜! 나 먼저 갈 거야. 비켜, 비켜! 이거 놓으시게! 자, 여기서는 순서를 기다려. <laughs> 가셨다. 호이! 잡았다. 아, 좋구요. 자, 다음 타자, 다음 선수. <laughs> 떨어지셨고요. 저 갑니다. 오! <laughs> 19만. 자, 일로 오세요, 여러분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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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어디야? 오잉? 한 분이 넘어오셔서 다른 데로 넘어왔나봐. 파스파스님 좀 천천히 진행합시다, 우리. 우리 천천히 진행해야 돼. 우리 꼬꼬마들이 아직 오지 못했단 말이야. 천천히 하란 말이야.
이게 내가 봤을 때 한 명이 통과하면 다 같이 되나봐. 저기 어떻게 넘어가지? 허이! 아, 짧다. 아, 이걸 또 갖고 가서 해야 되나봐. 꼈어, 꼈어. 저쪽에 꼈어. <laughs> 저 옆에 꼈어. 그렇게 밀어도 <laughs> 안 돼. 그거 저쪽에 껴버렸단 말이야, 저쪽에. 라이온님 누웠다. 이거 열로 밀어야 돼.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가, 잘한다, 잘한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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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땡겨, 더 땡겨, 더 땡겨, 더 땡겨. 더 땡겨, 더 땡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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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옆으로. 아이, 글로 밀면 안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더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땡겨. <laughs> 땡겨, 땡겨. 절로 이렇게 돌려. 가져가, 가져가. 이렇게, 이렇게 가져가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다 같이. 잘한다. 올라갈 때? 올라갈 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끌면 돼요. 그냥 떨어지세요. 그냥 떨어지면 제 쪽으로 와줘요. 아, 이거 놓으시게. 호잇.